공연 예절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연장에 음식물을 가지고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공연 작품별 입장 가능한 연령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공연 시작 후에는 좌석을 이동하지 마시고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관람을 위해 휴대전화는 반드시 꺼주세요. 공연장 내에서는 사진, 비디오 촬영은 하실 수 없습니다. 공연을 관람하시기 전에 비상시를 대비하여 현재 위치에서 비상구를 확인해 주세요. 관객 여러분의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하여 비상대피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계신 곳은 산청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입니다. 공연장 객석의 비상구는 앉아 계신 좌석 뒤쪽 두 곳과 중앙통로 양옆 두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위를 살펴보시어 비상구 표시 등을 확인하여 주시고 비상시 앉아 계신 좌석에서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이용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뒤쪽 두 곳의 비상구를 나가시면 2층 로비에서 1층 로비로 이동하게 됩니다. 2층 로비에서 1층 로비에 이르는 양쪽 계단을 이용하여 1층 로비로 이동하신 후 로비의 현관문을 이용하여 건물 밖으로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중앙통로 양옆 두 곳의 비상구를 나가시면 2층 로비에서 1층 로비로 이동하게 됩니다. 2층 로비에서 1층 로비에 이르는 양쪽 계단을 이용하여 1층 로비로 이동하신 후 로비의 현관문을 이용하여 건물 밖으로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비상구를 나가시면 계단을 이용하여 1층 로비로 이동하시게 되오니 낙상에 유의하시어 건물 밖으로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소화기 소화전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비상시 직원의 안내에 따라 노약자와 여성을 먼저 배려하여 주시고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이 있을 경우 부축 또는 2인 이상이 한조가 되어 장애인을 업는 등의 방법으로 동행하시어 대피로를 통해 신속하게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피 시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춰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비상시 대피 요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노인, 임산부, 어린이를 먼저 배려해 주세요. 화재나 비상상황 발생 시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추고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건물 밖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진 대피 요령입니다. 지진 발생 시 진동을 느끼면 좌석에서 즉시 머리를 감싸고 진동이 멈출 때까지 그대로 앉아 계세요. 진동이 멈추면 낙하물에 주의하면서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공연장 밖 주차장이나 넓은 공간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